신앙 고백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 우리 부르시죠. 이백팔십구 장이에요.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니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니 주 예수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맘에 오심. 몰밀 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흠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몰밀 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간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몰밀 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말씀을 봅니다. 아, 이 열왕기상 이십일 장이에요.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그 뒤에 이런 일이 있었다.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이스라엘 땅에 포도원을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그 포도원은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궁 근처에 있었다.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였다. 그대의 포도원이 나의 궁 가까이에 있으니 나에게 넘기도록 하시오. 나는 그것을 정원으로 만들려고 하오. 내가 그것 대신에 더 좋은 포도원을 하나 주겠소. 그대가 원하면 그 값을 돈으로 계산하여 줄 수도 있소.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였다. 제가 조상의 유산을 임금님께 드리는 일은 주님께서 금하시는 불경한 일입니다.
아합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그 포도원을 조상의 유산이라는 이유로 양도하기를 거절하였으므로 마음이 상하였다. 화를 내며 궁으로 돌아와서 침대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음식도 먹지 않았다. 그러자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로 와서 무슨 일로 그렇게 마음이 상하여 음식까지 들지 않는지를 물었다. 왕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그의 포도원을 내게 넘겨주면 그 값을 돈으로 계산해 주든지 그가 원하면 그 대신 다른 포도원을 주든지 하겠다고 했는데 그는 자기의 포도원을 내게 줄 수가 없다고 하였어. 그 때문이요. 그러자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현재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임금님이 아니십니까? 일어나셔서 음식을 드시고 마음을 좋게 가지십시오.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임금님의 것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세벨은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를 써서 옥새로 인봉하고 그 편지를 나봇이 살고 있는 성읍 원로들과 귀족들에게 보냈다. 그는 편지에 이렇게 썼다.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게 하시오. 그리고 건달 두 사람을 그와 마주 앉게 하고 나봇이 하나님과 임금님을 저주하였다고 증언하게 한 뒤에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서 죽이시오. 그 성 안에 살고 있는 원로들과 귀족들은 이세벨이 편지에 쓴 그대로 하였다. 그들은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게 하였다. 건달 둘이 나와서 그와 마주 앉았다. 그리고 그 건달들은 백성 앞에서 나봇을 두고 거짓으로 나봇이 하나님과 임금님을 욕하였다 하고 증언하였다. 그렇게 하니 그들은 나봇을 성 바깥으로 끌고 가서 돌로 쳐서 죽인 뒤에 이세벨에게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고 알렸다. 이세벨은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곧 아합에게 말하였다. 일어나십시오. 돈을 주어도 당신에게 넘기지 않겠다고 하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십시오. 나봇은 살아있지 않습니다. 죽었습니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일어나서 이스라엘이 있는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내려갔다. 주님께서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 왕 아합을 만나러 내려가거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그곳으로 내려갔다. 너는 그에게 다음과 같이 전하여라. 나주가 말한다. 네가 살인을 하고 또 재산을 빼앗기까지 하였느냐? 나 주가 말한다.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바로 그곳에서 그 개들이 네 피도 핥을 것이다.
아합은 엘리야를 보자 이렇게 말하였다. 내 원수야, 네가 또 나를 찾아왔느냐? 그러자 엘리야가 대답하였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또 찾아왔습니다. 임금님께서는 목숨을 팔아가면서까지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만 하십니다. 더 봤네요, 말씀을. 주보, 주보에 나와 있는 걸 봐버렸네요. 이십 절까지. 아, 자, 오늘 주일에는요, 어휴, 아, 삼 절 어, 하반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그래요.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금하시는 불경한 일입니다 라는 에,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의 근거가 어디에 있나요? 그 시대가 갖고 있는 어떤 가치입니까? 아니면 도덕과 윤리? 아니면 뭐 헌법, 상법, 민법, 형법 뭐 이런 데다 근거를 두고 있나요? 아니면 그 가문의 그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어떤 뭐 가치? 그런가요? 적어도 그리스도인의 삶의 근거를 이야기한다면 당연히 성경이라고 이야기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삶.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 되겠죠. 여러분, 이걸 가리켜서 거룩한 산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과 틀림없이 달라야 돼요. 또 다를 수밖에 없고요. 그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성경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삽니다. 심지어는 그가 갖고 있는 가치, 뭐 생각, 행동, 판단, 결정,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합니다. 말씀이 no하면 no할 줄 압니다. 예하면 예하고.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성경 말씀에 yes 하는데 no 합니까? 성경 말씀이 no 하는데 yes 할 수 있어요?
따로가 될 수 없죠. 그럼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근데 거룩하지 못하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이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유명한 나봇의 포도원 이야기죠. 잘 아실 겁니다. 아합이 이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그러죠. 왕궁 옆에 있어서 그 나봇의 포도원이 굉장히 예뻤나 봐요. 그래서 아합이 저걸 가져다가 어, 정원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해가지고는 나봇을 구슬르는데 이 나봇이 말을 안 들어요. 내게 넘겨다오. 그러면 그것보다 더 좋은 포도원을 내게 주든지 아니 값을 치러서 주겠다. 구슬르는데도 이 나봇이 말을 안 들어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조상 쪽부터 내려온 이 포도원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며 사는 말이 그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봇이 그렇게 생각하고 결정하며 행동하는 근거가 율법의 말씀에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하는 말이 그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불경스러운 일이다. 왜? 불순종하는 거니까. 근데 아합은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섬기지 않고 더더욱이 성경도 몰라요. 성경이 이런 사실에 대해서 뭐라고 기록하고 있는지 아는 바가 없어요. 관심도 없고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사는 사람, 원하는 대로 사는 사람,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사람. 만약에 아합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율법에 근거한 율법을 지키며 사는 사람이었다고 하면 나봇한테 가서 포도원 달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할 수도 없고, 왜? 하지 말라고 그러셨거든요. 레위기 이십오 장에 이런 그 근거가 있죠. 이십오 장 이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조상 쪽부터 내려온 이런 토지 다른 사람한테 매각해서는 안 된다고 그랬어요. 더더욱이 다른 지파 사람들한테는 이건 절대로 내줄 수가 없었어요.
금하신 말씀이었던 거죠. 또 토지법에 의하면 영영이 매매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 뭐 다른 지역에서는 그 땅을 사면은 땅 준, 산 사람이 주인 아닙니까? 근데 영영이 매각할 수가 없습니다. 희년이 되게 되면 원래 주인에게 돌려줘야 돼요. 이게 이스라엘의 토지법입니다. 땅 주인이 마지못해 할 수 없이 땅을 팔게 된다면 그 땅을 산 사람은요, 희년이 되게 되면 돌려줘야 돼요. 이게 토지법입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 팔레스틴은 개인의 땅이 아니라 누구의 땅이에요? 하나님의 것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그 토지법이 만들어졌던 거죠. 이런 내용들을 볼 때에 나봇은요, 아합과 완전히 달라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으로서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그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말씀이 금하니까 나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거죠. 말씀을 드린 대로 이 아합, 그 나봇에 비해서 이 아합 왕은 이거 뭐 완전히 다른 사람인 거죠. 전혀 그렇게 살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요구를 하게 되고 마음대로 안 되니까 화를 내고는 집으로 가가지고는 밥도 안 먹고 어처구니 없는 그런 그 행동들을 하는 거예요. 말씀을 드린 대로 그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고 그의 삶의 모습들이 성경 말씀에 근거한 성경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그런 삶이었다고 한다면 그런 무리한 부탁은 하지 않습니다. 할 수도 없고, 왜? 하나님이 금하신 건데 그거 할 수 있어요? 하지 않죠. 근데 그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요구를 하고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더 심각한 건 이세벨입니다. 십육 절까지 봐야 했는데 이십 절까지 봐서 이세벨이 무슨 짓을 했는지 알게 됐죠?
아, 십육 절까지도 기록이 되어 있네요. 이세벨이 아합이 왜 그러는지 이제 알게 됐죠. 나봇의 포도원을 이제 뺏어갔는데 어떻게 뺏어갔는지 놀랍게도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합니다. 하나님과 임금을 욕했다. 거짓 증인들을 동원해 가지고는 그런 누명을 뒤집어 씌워가지고 나봇이 돌로 맞아 죽는 이런 일이 벌어졌죠. 포도원을 차지하기 위해 벌인 짓거리입니다. 증인 둘을 세웠어요. 예. 율법에 명시한 방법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한 그 나봇을 돌로 쳐 죽이는, 그리고는 포도원을 뺏어버렸죠. 나봇은요, 아합이 요구하는 것을 두고서 하나님이 금하시는 불경한 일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아합은요, 이 불경스러운 일을 하는데 아무런 제약이 없어요. 그런데 불경스러운 일을 하죠. 나봇은 불경스러운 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합은 불경스러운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두 사람의 차이가 뭐죠? 어떻게 살고 있느냐. 저들의 생각과 저들의 삶의 내용이 어디에 근거를 두고 사는 사람들이냐. 이 차이예요. 나봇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그런 것 생활을 하지만 아합은 전혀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거죠. 말씀 없이 사는 거예요. 그러니 그런 사람으로부터 나오는 생각, 판단, 결정, 행동, 그거 어떻게 씁니까?
거룩할 수가 없고 그야말로 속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없이 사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죄가 뭔지도 몰라요, 사실은. 죄를 알겠습니까? 죄를, 뭐, 죄가 뭔지 알았다면은 나봇에게 그런 말은 하지 않겠죠. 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거거든요. 죄가 다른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지키지 않는 겁니다. 그게 죄예요. 죄를 죄로 여기지를 않는 거예요. 왜? 하나님 없으니까. 말씀을 따라 살질 않으니까. 그러니 그 아합의 생활이 어떻겠습니까? 전에도 말씀을 드린 대로 이스라엘의 역사상 아합 시대만큼 타락한 시대가 없었어요. 북이스라엘이죠. 북이스라엘의 역사상 아합 시대만큼 타락한 시대가 없었어요. 그 중심에 아합과 그의 왕비 이세벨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삶과 또 가치 혹은 생각이나 결정이나 이 모든 것들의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되어져야 될 줄로 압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인이에요. 그게 거룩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결코 속될 수 없어요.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결정하고 판단하고 행동해야 할 근거들, 기준, 그건 세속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하나님이 없는 그 어떤 것에 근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를 둬야 돼요. 주변에 백이면 백의 사람들이 다 yes를 한다 할지라도 성경이 no하면 우린 결코 yes해서는 안 되겠죠. 어떤 문제를 두고 누군가랑 뭐 상의할 수도 있고 하다가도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이게 성경 말씀과 맞지 않는다고 그러면 할 수 없죠. 해서도 안 되고. 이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지인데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뭘 해야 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따라 생활해야 돼요. Yes 하면 예 해야 되고 아니다 그러면 아니다 해야 돼요. 이렇게 사는 것이 거룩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따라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